안녕하세요, 아리안느입니다. 니케 소장품과 애장품 관련 가이드입니다. 소장품은 파견과 솔로 레이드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데요. 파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파견으로 소장품을 얻으려면 택틱 아카데미에서 메인 챕터 6-4 정도 이후부터 시스템이 해금이 되는데요. 파견 게시판에서 꾸준하게 소장품 마일리지 박스를 모아서 지휘관 인형을 수집하면 됩니다. 장기 콘텐츠라서 원하는 만큼 쉽게 구할 수 없는 상황이고요. 여유를 가지고 급하게 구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파견에서 관리 키트라는 것도 있는데요. 지휘관 인형 레벨업 시켜주는 경험치 아이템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기적으로 오픈되는 솔로 레이드에서는 난이도별 보상에서 지휘관 인형과 관리 키트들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7단계 난이도에서는 SR 등급 소장품 선택 박스를 최초 클리어했을 때 주더라고요. 1일 반복 보상으로 관리 키트도 주기 때문에 앞으로 솔로 레이드 7단계까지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꼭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소장품 인형 선택권이 정말 좋습니다. 지금은 많이 부족하거든요. 파견으로 얻은 소장품 마일리지 박스를 개봉하면 인형 하나가 랜덤으로 획득되는데요. 마일리지 박스 200을 채우려면 5일 정도 파견해야 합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소장품도 많이 부족하고 구하기 어려운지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솔로 레이드 7단계 보상 선택 상자가 정말 좋은 건데요. 소장품은 모든 니케가 착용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전투력 9만 홍련에게 R등급 1레벨 애장품을 착용해 보겠습니다. R등급 1레벨인데 전투력이 3000이나 증가했습니다. 소장품의 능력치도 좋지만 전투력 상승폭이 매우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애장품이 없는 니케더라도 SR 등급 소장품 15레벨을 착용하면 성능도 성능이지만 전투력도 많이 올라가겠죠. 애장품은 관리 키트를 레벨업을 할 수 있고요. 확률적으로 대성공하면 경험치가 더 많이 올라갑니다. 관리 키트가 엄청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파견에서 관리 키트는 꾸준히 보내줘야 하고요. 솔로 레이드는 꼭 참여를 해야겠죠. R등급 소장품을 SR 등급으로 교체하면 교체가 되는 건 아니고요. R등급은 사라지면서 SR 등급 소장품 경험치로 환산됩니다. 다수의 니케에게 맞는 SR 등급 소장품을 얻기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R등급을 착용했다가 SR로 업그레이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초반에 소장품을 누구부터 착용하면 좋은지 궁금하게 되는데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단순하게 주력 딜러에게 우선 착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흔히 말하는 0tier 캐릭터한테 먼저 착용하면 됩니다. 무기 종류별로 소장품 옵션도 다르지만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소장품 많이 쌓이는 재화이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고요. 굳이 우선순위를 정하자면 당연히 레드후드, 모더니아, 앨리스, 그리고 리타 크라운, 클로드 맥셀스와 동탄 D 이렇게 되고, 애장품으로 라플라스를 쓰고 싶다. 그럼 저처럼 라플라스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도 선택이고요. 애장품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 인연 랭크 30을 찍은 다음에 돌파 2개 정도 필요하다는 거고요. SR 등급 15단계 찍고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미션이 있다고 하는데 아직 진행 중이라서 본 적은 없고요. 스킬도 바뀌고 능력치도 많이 올라가서 애장품 기대를 많이 하는 중입니다. 애장품 관리 키트도 따로 파견으로 구해야 하니까 애장품을 업그레이드 하려면 미리 원하는 애장품 재화를 선택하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까지 소장품과 애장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요약하면 파견이랑 솔로 레이드 하시면 되고요. 소장품은 모두 착용할 수 있으니까 원하는 니케 착용하고 레벨업 하고요. 애장품 캐릭터 하고 싶으면 하고 빨리 할 수 없는 콘텐츠인 거 알고 그냥 여유 가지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